아니, 여기 우리 거래처거든?
어.
그래갖고 근데 안 그래도 딱 쌀국수가 딱 땡기는 거야. 근데 여기가 닭으로 하는 쌀국수를 하니까 그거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어. 응. 아, 그럴까? 어.
한번 먹으러 가. 와, 진짜 크다. 와, 쌀국수집 뭐 이리 크대? 자, 오늘 우리가 먹으러 온 게 닭고기 쌀국수
어. 카오만가이.
까오만까이. 나 궁금한 거 하나 있거든.
뭐? 어, 다리가 없다. 아까 날개가 없다.
어? 그러네? 그 액젓으로 한 그게 없네?
어. 까이텄은 달라?
이거는,
샬롯 튀김.
한번 먹어볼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먹어볼까? 예, 봐봐. 일부러 여행 온 듯한 느낌으로 하려고 이거 로고 이렇게 돼 있는 거.
<laughs> 비행기야?
근데 아까 직원분이 이렇게 딱 원형 맞춰주시더라, 이렇게.
그러게. 딱 거기에 들어가네.
그러니까.
일부러 여기 로고를 쓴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맞추신 것 같아.
어.
그치?
어.
아니, 이거 뭐지?
그니까, 다대기인가?
응, 이거.
응. 약간,
아니, 여기 닭고기 쌀국수가 맑은 거더라고. 거기 위에다가 이제 다대기처럼 올려 먹는 건데. 아, 혹시 이거 뭐예요?
이거는 그 쌀국수 소스를, 아니 쌀국수 드실 때 얼큰하게 드시는 소스예요.
아, 여기 주차장도 있고, 아니, 되게 크다.
어, 어. 아니, 건물이 높고 그러니까 되게 으리으리해 보여.
응. 맞아, 맞아. 되게 그냥 한 건물 같아. 쌀국수.
응.
이것도 가슴살 지금 다 수비드 한 거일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먹다가 아까 얘기한 요거 다대기 요거 좀 넣어서 먹어보라고 하더라고.
음.
자, 입맛을 돋구기 위해서 오이를 먼저. 응? 뭐야?
음.
오이 맛있죠?
음.
음, 음.
아, 와사비 맛 나는데?
아니, 어쩐지 약간 다른 손님들 오이를 추가를 계속 하더라고.
어. 오이가 맛있네.
음.
음.
와.
음.
맛있다. 너무 부드럽다. 음.
뭐야?
나왔다. 음.
드릴게요.
이게 까오만까이.
네, 맞아요. 이 닭다리살 튀김은 칠리 소스 찍어서 드시고요.
네.
밥이랑 닭가슴살은 이 소스 조금씩 뿌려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오만까이. 요게 이제 닭다리살 튀김하고, 요건 이제 수비드 닭가슴살.
가슴살.
감사합니다. 까이터 드릴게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아, 혹시 그 닭날개 액젓으로 한 거 그거는 솔드 아웃 된 거예요?
네.
아, 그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요?
그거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샬로. 그러니까 양파튀김 올라가면 그냥 닭다리 튀김인 거네.
어, 칠리 소스 찍어 먹으면.
이거는 까오만까이. 이게 닭다리살 튀김하고 여기 이제 닭가슴살 수비드 한 거. 이렇게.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네?
음, 음.
아, 국물이 너무 좋다.
어, 국물이야.
넣어봐봐.
여기다 더 넣어도 돼?
어? 아니, 이거. 응, 응. 이거 넣어서 먹어보자. 약간 얼큰한 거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어, 어.
이거 닭껍질 튀겨서 올린 것 같아.
아,
이렇게. 난 이거 그냥 양파, 그 튀긴 양파 있잖아. 그 맛이 나길래 그랬는데 닭껍질 튀긴 것도 같이 올라갔네. 어쩐지 약간 닭육수에 그 튀김 우동에 그 튀긴 거 올려서 먹는 것 같이 딱 그 맛이 나더라고.
아,
아, 생각보다 맵다. <laughs> 매운 게 들어가니까 확실히 간이 약해지는구나.
너무 많이 넣었나? 음,
피시 소스를 살짝 넣어볼까? 근데 나는 이거 넣는 것보다 안 넣는 게 나의 스타일이긴 하네.
음.
오히려 이거 안 넣고 액젓이랑 넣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피시 소스.
어, 그게 맛있겠다.
다음번에 올 때는 요거 매운 다대기 넣지 말고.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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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리 소스. 음,
맛있다, 확실히.
음.
근데 요거는 다이어트 하는 사람도 괜찮을 것 같아.
그니까,
닭가슴살 수비도 한 것도 있고 하니까 약간 계피향 같지 않나요?
음, 음,
요거는 딱 봐도 액젓 베이스니까 요거를 요렇게 올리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요렇게. 음. 와, 오이가 진짜 맛있네. 아니, 오이가 진짜 맛있네.
그지, 오이가 맛있지.
음.
와사비 맛이 되게 훈훈하네, 맛있어.
이거 어떻게 보면 양파튀김 올라간 거잖아.
음, 그치.
이거 짤짤하게. 그냥 먹어볼까? 어, 뜨거워. 생각보다 속도 안에 좀 심심하네. <clears throat> 아니, 원래는 그거 궁금했거든. 액젓 들어간 피시 소스로 이제 염지한 닭날개.
장난해? 음,
이게 이거 찍어 먹으라고 준 소스거든?
음,
약해.
맛있다.
음. 근데 나한테는 간이 좀 약했어.
간이 약해?
음, 음, 음.
네, 양파 향이 되게 많이 난다.
음, 음.
양파 향이 되게 많이 나.
양파향 되게 많이 나. 그러니까 찍어 먹는 소스가 좀 더 걸쭉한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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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나 같은 맵찔이는 이거 다대기 안 넣는 거 추천.
매워?
응, 응. 그, 할 때 훅 들어오니까 기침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확실히 치즈 소스 넣으니까 더 맛있다.
그치? 나는 원래 이거 밥에도 그냥 피시 소스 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
음,
잠깐만요. 밥 올리고, 오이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피시 소스를 밥에다가 살짝,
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먹으면 음, 이렇게 먹어봐. 훨씬 맛있어.
이건 소스 뭐 안 찍어?
안 찍어도 돼. 들어가서 이제 섞인다고. 그치? 섞이면서 이제 간이 딱 맞지?
음,
어, 오이 좀 더 달라고 해야겠다. 아니, 닭육수가 진짜 맛있어. 아니, 팔각향도 은은하게 나가지고 되게 맛있어.
음.
다른 데 가면은, 쌀국수집 가면 나는 쌀국수다 하는 그 향이 있잖아.
그냥 향신료 향.
<laughs> 어, 근데 그런 느낌 별로 많이 안 나서 좋네.
음. 오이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오이가 진짜 맛있는 거야.
음. 되게 달큰해.
음.
아, 이거 쌀국수. 다대기 넣어 먹지 마. 안 넣어 먹는 게 훨씬 낫다.
음.
어, 육수 진짜 맛있다. 음, 아까워.
그지?
음, 이거랑 이거랑 지금 같은 소스잖아?
같은 거야?
기다려봐. 여기에다가 이거 양파 이거 튀긴 거 샬롯 있잖아. 샬롯을 피쉬 소스 한 스푼, 두 스푼.
제조.
음? 음. 근데 전체적으로 간이 막 엄청 세진 않아가지고 다 딱 그 뭐지? 안 질리고 먹기에 좋은 것 같아. 설탕.
뭐 만들어?
그러니까 일단 해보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맛있으면 대박.
닭육수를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기다려. 설탕을 하나 더. 피쉬 소스도 하나 더. 여기다가 이거 식초 설탕. 약간 산미가 있어야 돼. 식초, 고추 식초를 하나만. 그리고 오, 대박, 대박. 음, 대박. 이렇게 먹어봐. 그치?
특이하네.
<laughs> 음. 양파 튀긴 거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봐. 음,
그냥 다시 만들 수 없는 소스 아니야, 이거?
음?
<laughs> 다시 만들 수 없지.
원래 여기 나온 거 다 섞은 거니까. 맛있지? <laughs>
오히려 좀 독특해졌어.
음, 음.
맛있다.
음. 복기를 해보자. 아까 요거 나온 소스에다가 설탕 3개, 피시 소스 3개, 그 다음에 고추식초 하나. 그렇게만 했어.
아,
그래갖고 아까 같이 나온 양파튀김 같이 넣고 섞고 닭육수 한 스푼.
음,
약간 좀 더 이국적인 맛이 나는 칠리 소스, sweet chili.
어,
그 느낌 아니야?
어,
여기 오면 이렇게 만들어 먹어봐야 돼.
어. <laughs> 이거 맛있다, 이거 소스.
어, 맛있지? 음. 튀김옷이 되게 얇다.
되게 얇아.
음.
아, 배불러.
그러니까 오히려 그 닭맛이 더 잘 느껴진다 해야 되나?
음,
나는 얇은 튀김옷 좋아하거든. 아, 국물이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음. 그 닭가슴살도 이걸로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어, 맛있을 것 같아.
그 아까 만든 소스.
<laughs> 이거야?
먹어볼래?
만든 소스네, 완전히 이거.
음. 음.
음,
이거야. 없어. 쌀국수는 그냥 원래 나온 그대로 이제 거기에 피시 소스만 좀 추가해서 먹는 쪽으로 하는 게 딱 좋다.
음, 음, 음.
그냥 장사 잘 되니까 되게 좋다. 아니, 가게도 너무 이쁘고.
그니까, 가게가 너무 이뻐.
그냥 거래처라 가가지고 한 번 더 올 것 같아.
오, 맞아.
야, 딱 맛있다. 나는 펩시 라임이 좋던데. 아, 이상하게 코카콜라 제로는 난 맛이 없더라.
음. 거신다 그렇게 얘기하더라.
음. 그 파워에이드 있잖아. 이번에 그 제로 라임 향 나왔거든? 어, 그거 맛있어.
라임이 참 맛있나 봐.
응. 아니, 근데 라임 들어간 거 중에 맛없는 것도 있단 말이야. 근데 기억은 안 나는데 몇 번 실패해서 내가 안 먹은 게 있거든.
어,
유난히 그 파워에이드 거 이번에 제로 라임 향도 맛있고 펩시도 원래 나 펩시콜라 잘 안 먹어.
음,
근데 이제 그냥 펩시 제로만 먹어.
어. 그건 진짜 맛있어.
어, 어. 화이팅! 그냥 저희 그 닭 대표.
<laughs> 닭 대표에서.
예.
아, 식사로 오셨구나.
네.
예.
<laughs> 사진 먹으니까 인테리어 너무 예쁘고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안 그래도 근처 온 김에 생각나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가게가 너무 이뻐.
그니까.
나중에 여기 테이블 다 늘리려고요.
아, 이쪽.
아,
네.
아니, 왔는데 이쪽, 어? 없길래.
왜냐면 지금 셰프가 남편 혼자라서 태국에서 또 셰프 옷이 올 거거든요.
아,
하면은 이제 여기로 테이블 다 하려고.
아.
쌀국수 육수가 너무 맛있어.
아, 네.
응, 너무, 너무 깔끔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